여러분, 6억 있으면 상위 30% 자산가입니다. 그런데도 불안하다면 지금 돈 착시에 빠진 겁니다. 딱 1분만 시간을 내셔서 이 영상을 보세요. 50대, 60대 분들이 가장 흔히 겪는 게 바로 돈 불안이죠. 하지만 통계에 따르면 순자산 12억 5천이면 상위 10%, 6억이면 상위 30%입니다. 그런데도 나는 못 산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왜일까요? 첫째, 주변의 과시적 소비. 둘째, TV와 SNS에 편향된 정보. 셋째, 가진 것보다 부족한 것만 보는 습관 때문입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불안으로 힘들어하는 분 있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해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객관적 통계를 보세요. 한국 60대 평균 생활비는 월 260만 원, 평균 의료비는 약 30만 원입니다. 둘째, 본인 생활비 기준으로 노후 목표를 다시 계산하세요. 셋째, 자산이 몇 억인가 보다 몇 년을 안정적으로 유지 가능한가를 기준으로 바꾸세요. 예를 들어 6억 자산이면 생활비 월 300만 원 잡아도 15년 이상 유지 가능합니다. 이것만 알아도 불안이 크게 줄어듭니다. 돈은 크기가 아니라 쓰임새에 따라 가치가 달라집니다. 불안 대신 현실을 보세요. 지금 가진 자산도 충분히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과 꼭 정보를 나누세요. 감사합니다.